Alphabet A, A의 첫 번째 발음 아, A, 아, A를 아 발음합니다. 아 발음은 엄지와 검지를 포갠 두께 정도로 입을 벌려주며 아, 아 발음합니다. 다시 설명합니다. 아 발음은 엄지와 검지를 포갠 두께 정도로 입을 벌려주며 아, 아 발음합니다. 우리말 표기 아 발음과 유사합니다. 단어와 함께 발음을 공부하겠습니다. Father, father, watch, watch. 영어 단어에서 어떤 규칙 없이 A를 아 발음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그 단어에서 오랫동안 A를 아 발음하며 고착되어진 언어의 관습적 발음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Swan, swan, swap, swap, swallow, swallow. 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S W A 자음, S W A 자음으로 나열이 되고 A가 강하게 읽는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A를 아 발음합니다. Calm, calm, palm, palm. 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A L M으로 나열이 되고 그 단어에 모음이 A 하나이면 L은 소리가 나지 않는 묵음이 되고 보통 A를 아 발음합니다. Car, car, art, art, argue, argue. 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A R 또는 A R 자음으로 나열이 되고 A가 강하게 읽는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A를 R 발음합니다. Alphabet A, A의 첫 번째 발음 아, A, 아, A를 아 발음합니다. 영어 단어에서 어떤 규칙 없이 A를 아 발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은 언어의 관습적 발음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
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S W A 플러스 자음으로 나열이 되고 A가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S W A 플러스 자음의 A를 아 발음합니다. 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A L M으로 나열이 되고 단어의 모음이 A R M의 A 하나이면 보통 A L M의 A를 아 발음합니다. 영어 단어에서 철자가 A R 또는 A R 플러스 자음으로 나열이 되고 A R A가 액센트를 가지면 보통 A R A를 아 발음합니다.